낫을 이거 엄마 거도 갖고 와야 되나?
응, 응,
어? 요나, 요나?
응, 응, 응.
요거?
그냥 그 세나시방 승아가 하나 사다 놨는데 내가 갖고 왔거든. 근데 여기서 콩 뜯으려고 갖고 왔는데 어디다 놓은지를 몰랐어.
어.
묶는 놈만 가져가야 해. 아이고, 새는 이방 어디다 둔지를 모른다는 게. 어디다 놓은지를.
이거, 이게, 이게, 이게 중고야?
그것이 이제 써서 다르진 걸 줄들더라고. 그래서 새나들 갖고 와서 여기서 어디 있는데 이게 다 튀어버려 나오지.
어머, 요 낫, 요 낫 사러 갑시다, 오늘.
그래서 우드를 사러 간대.
이게 좋잖아. 잊어버렸다며.
가산 이제 썼는데.
어?
다 썼잖아.
아, 대체라 콩 못 먹겠네.
못 먹는단 게.
아, 이게, 이 콩도 농약을 해야 먹겠구만.
응, 그냥 해야 먹어, 시방.
어, 큰일 났구만.
그전에는 그래 안 있어. 근데 여기라리.
아이, 쪽쪽 빨아먹어버리구만, 벌레들이 이거.
야간은 못 먹어.
별이, 별, 별의 별꼴들 다 먹었네.
우리 싹 튀어나와버려. 내가 이제
이거 뭐야, 이거. 이것도, 이건, 대체나, 어, 뭐 없네.
없는 놈 다 시방 묶어놨잖아. 내가 있는 놈만 시방 묶어놨지. 까고 시방 하나씩 있는 놈 따고.
며칠 못 먹겠다, 콩.
다 팔아야, 두어 마리 팔아야. 콩을 콩 팔아서 팔아야지.
그 중국산 팔아야 되구만.
아,
중국산으로 살게. 중국산이 싸더만.
중국산은 무들 중국산 사?
<laughs> 어디서 팔으려고? 여기 동네 사람들이 안 팔 거 아니야.
아니, 대감이 떡방에서 준다 했어.
떡방가에서.
응, 돈, 좋, 돈, 좋지.
이거 아침부터 다 나와. 이게 다 한 거야?
응.
어?
저거 뭔지 하고 요리.
음. 뭐가 걸리냐? 아이고, 아이고.
요리 뚜껑에 갖다 놔.
여기다가.
여기다가. 그래, 내가, 나,
아, 음. 내전에 콩 씹지 말아, 이게. 뭐 콩 심을 콩, 대, 콩도 안 되는구만.
여기는 드문드문 씨가 밭이 다 못 온다냐, 다.
놔둬. 밥 묵하면 놔둬. 뭐. 못 먹어, 이런 거나. 이거 놔둬버려야지. 누가 엄마 이거 어떻게, 엄마가 이걸 어떻게 해. 이거 허, 지금 팔도 아파갖고 지금 죽으려고 하는 사람이.
야, 놔둬보라. 거기가. 콩도 하나도 못 먹겠네, 이거.
어떤 놈이 있고 어떤 놈 없고 그래요.
아이, 쌍놈의 벌레 새끼들이구만, 이것들.
노락쟁이가 끝나게.
내년에 하려면 농약을 바가지로 부어버려.
<laughs> 댕기는 이제 더만 두문두문 씻고는
이 쌍놈의 벌레 새끼들, 이것들. 아니, 노, 이 농사를 이렇게 망쳐버린 벌레 새끼들이 어딨어.
약 하나 못 먹어.
이씨, 콩도 약이야 먹네, 이제. 참, 어처구니가 없구나네.
분명히 예래 갖고는 그냥
큰일 났구만. 농약을 해야 되겠어, 콩도.
공략도 두 번이 안 돼.
이거 다 이렇게 먹어갖고.
작년에는 선물해서 못 먹고 이제 거리 놓아 또 저리 놔.
노락쟁이, 이 새끼.
여기까지 갖고 오지 말고 거기는 거리 놔.
딱, 딱 먹어버려.
어디 그래.
아, 내가 피곤한 것 같다, 요즘에.
응?
요즘에 내가 피곤했나봐.
근데 모두 왔어.
여기, 저기 돌아다니느라고.
너 불 끄고 오지?
어? 다 불 끄고 왔다.
아니 그 전기장 관.
다 끄고 왔어. 아, 안 껐나?
그래서 무슨 또 고장 나먹길래 꺼지더란 게?
고장 아니야. 그게 고장 나간대.
그 다 빼버리고 와야지.
나는 하루 종일 틀어놔.
빼버리고 와야지.
나도 있어, 그 집에.
전기는 항상 빼버리고 다니라고 하더라고, 텔레비에서.
전기 빼버리면 냉장고도 빼버려야지, 그러면.
항상 코드를 다, 다 코드를 빼고 다니라고 하더라고. 뭐.
그럼 냉장고도 빼버려야지.
냉장고는 괜찮은데 코드를 빼라고 하더라고. 그런 것을 많이 찔러놓지 말고 위험한 게.
아, 그리고 요즘에는 뭐 이렇게 미세먼지들이 많어. 아이, 그러면
우리랑 전기줄이 약이 있어서 무서워.
약이야? 약이야지, 그럼.
약해 우리가 전기줄이 그지네시라.
소비도 해야 되겠고, 소비도 피해야 되겠구만.
응?
소비도 피해야 되겠어.
아, 그, 너, 그 뱀이콩은 필 것도 없고. 그, 저기 내가 그거 진지만. 뱀이콩은 필 것도 없고.
농사일이란 게 끝이 없구만.
농사가 한정 없어요.
끝이 없어.
김장이야 끝나.
농사가 끝이 없어.
김장이야 끝나.
어? 김장이야 끝나갔구만. 내가 보니까.
김장이야 끝나. 아이고, 김장을 어떻게 할까 보겠다.
김장 엄마는 못해.
내가 이렇게 아프니 아빠가 하는 소리가 나 없으면 김장 묻은 게 하지 말라고 해줄게.
엄마 김장 하지 마라 이제.
이제
김장도 하지 마라. 사다 먹으면 돼.
아들들이 와갖고 이제 며느리들이 와갖고 해야지 방법 있나?
며느리들이 오지.
에?
오지도 아니 다 버무릴 때는. 근데 이제 간도 혼자 못 되나.
며느리들이 와갖고 한 이틀 동안 와갖고 해야지 뭐.
아파서 못해. 며느리가 누가 있냐?
어, 뭐 선이도 있고.
천이는 저기야, 망, 아니가.
왜?
저기 지가 잡는데 가가. 작년부터 아내가 저 본자부터.
그래요?
한해 희가더만 아내가더만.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제 큰 형수가 와서 간 치고 해야지.
그럼 그냥 수하고 와야 되겠구만. 저기 저기 승환이 저기 둘째 형수하고.
승환이는 못 오지. 익산 형수가 뭐 장구무원도 오겠냐?
음. 아니 그렇더라도 아니 자기 거 안 담당하더라도 와서 해야 될 거 아니야?
훈장도 아니. 아니요.
그 뭐 영환이 형하고 둘이 먹는데 얼마나 먹겠어 김치.
근데 조금 힘들어. 힘들어. 거리 좋아, 여기까지 가서.
그래? 나도 김치 안 먹는데. 김치 나는 냉장고에다 채워놓으면은 이 삼 년이 가.
여기도 가져갔잖아.
그러니까.
안 먹었냐?
아유 김치 뭐 집에서 한 끼 먹을 둥 말둥한데 뭐.
진짜 나는 여기다 한 통만, 한 통만 채워놓지, 한 통만 니야만 듣고 채워놓지 나는 안 먹어, 김치.
김치 한 끼 먹을 둥 말둥해.
니야 가져갈 놈만 듣고 채워놓지.
김치 한 끼 먹을 둥, 집에서 한 끼 먹을 둥 말둥 돌아다니니까.
언제 한 통 가져가면 그대로 있겠네.
어?
언제 한 통 가져가면 그대로.
어 그대로 있지.
모두 가져가.
아 놔줘야지 김치도 오늘.
거리거리 놔다 요리 싸우지 말고 거리 오바오바 해놔.
내가, 내가라도 이렇게 와갖고 농사 이거 거들어주니까 엄마가 하지. 하지도 못해. 어떤 놈이 와갖고 농사를 거들어줘 이거. 자기들 먹을 것만 캐가고 그들도.
근데 아픈데 왜 이렇게.
저번에 저기 엊그저께 그 뭐야 아침마당에 나오더만. 자기 아버지 돌아가셔가지고 막둥이가 와서 살더만. 어머니랑 결혼도 했는데.
아침마당?
예.
아침마당이 아니래.
인간 진짜 너 봤지?
인간극장. 응, 저거 내가 작년에 죽었더만.
저금이랑 오래 죽었어?
모르겠구나.
작년에 죽었나?
작년에 죽었다고 하더란 게.
그래갖고 자기 와서 살잖아 막둥이가.
지금 오메가 천자 있다고.
예? 그게 그런 자식이 어딨어. 다 지그들 지그들 와이프하고 잠잘라고 그러지. 누가 오메가 잠잘라고 그래.
근데 그놈아는 잘 수밖에 없겠대.
배차, 뭐,
거기서 <laughs> 이러잖아.
그래, 배차도만, 배차.
그 동네에서.
배를 김 잡으러 가.
김, 김 얼로 가다니마, 김.
장사도만.
이게, 이게 지가 어머니랑 다른 거야.
거시기 장사해.
지가 뭐, 공장 다니면 누가 자겠어? 이거 하고 다 이거 또 걷어버려야지, 이거.
뭐, 고대시방.
왜?
아, 이게 다 도구고 치약을.
좀 쉬었다 하자. 아휴.
치워. 잠깐만.
감 하나 먹고 왔지.
어?
어.
다 뭐지?
말, 말탕 있잖아.
입이라고 갖다 이거 안 떨어지야?
음. 말탕 있더라고.
이게, 한대란다, 오늘은.